자, 딜러가 자신 있게 적극 추천한다고 말을 할 수 있는 차량은 정말 좋은 차량이 맞습니다. 보험 이력이 없습니다. 판금도 없고요. 교환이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짜잔! 연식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십이 년식 K 팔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이 점 오 최고 등급인 시그니처 등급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자, 가성비 좋은 럭셔리카 혹시 찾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차량 좀 세심하게 살펴봐 주시면 좋습니다. 실내도 굉장히 예쁜 차량이니까요. 자, 끝까지 잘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주행하시기에 부담이 없는 블랙 칼라의 K 팔 준비해드렸습니다. 이십일 년 시월에 정식 등록이 된 이십이 년식 K 팔 이 점 오 시그니처 등급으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오인승 차량입니다. 자, 용도는 있습니다. 하지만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드렸어요. 보험 이력이 전무합니다. 영원입니다. 아예 제로 상태인 차량이고요. 자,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고 옵션을 품고 있는 차량이죠. 굉장히 실내 컨디션도 우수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드렸어요. 자, 일열석 잠깐 훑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커브드 디스플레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 퀼팅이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으로 돋보이고 있는 일열석 실내 디자인 잠깐 살펴보셨습니다. 자, 킬로수는 대략 십이만 육천 킬로 주행이 된 차량입니다. 자, 아직 많은 킬로수 넉넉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그리고 굉장히 소리도 좋고 상태가 너무 좋은 차량이라서 적극 추천해 드릴 수 있으니 잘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보닛 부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판금조차도 존재하지 않는 차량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깨끗한 보닛의 모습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기 본연의 바디입니다. 자, 하단으로 기아의 엠블럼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확인이 되고 있고요. 전면으로 보겠습니다. 자, 스포티한 느낌이 이렇게 강하고요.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할 만한 전면부의 디자인이 확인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앞으로는 around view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시등, 점등 밝기 굉장히 좋죠. 스포티한 느낌 굉장히 강렬하게 나가고 있고요. 상태 매우 좋습니다. 패턴, 속도, 밝기 일정한 모습으로 우수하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하단 범퍼 쪽으로도 살펴봅니다. 자, 몰딩 쪽에 보시겠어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큰 돌팀도 보이지 않고 우수하고 좋은 모습 같이 확인을 하셨습니다. 자, 헤드램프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렌즈의 투명성 좋고요. 밝기 좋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가서 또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하이 빔 기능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엔카 진단으로 무사고를 확인받았습니다. 안심하셔도 좋겠고요. 사이드 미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고 깨끗한 모습, 지시등, 점등 밝기도 좋습니다. 유리창 앞면으로 측후방 감지 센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썬팅 부분 바로 살펴봐 드립니다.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차량 최고 등급의 사양이죠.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이 열석도 이중접합 참 유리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썬팅은 좀 어둡습니다. 자기 본연의 바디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단차 걱정 전혀 하지 않고 편안하게 살펴봐 주셔도 좋겠고요. 자, 대각선으로 미세하게 보고 있는데요. 큰 문콕 전혀 발견되지 않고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남들이 봤을 때 내 차량의 옆모습은 이러한 모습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타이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부터 내려오겠습니다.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고요. 굉장히 깔끔하고 우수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디자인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자, 투톤 휠로 확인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사이즈 십팔 인치 보이고 있고 타이어는 솔루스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 좋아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사용이 안 됐어요. 타이어 교체할 필요도 없고요. 편안하게 주행만 해주시는 차량으로 준비해드렸습니다. 짜자자잔, 제가 일 열석의 문을 오픈을 했습니다. 자, 사이드로부터 내려옵니다. 어, 미세한 잔주름도 보이지 않고요. 탄력성 굉장히 우수하죠. 킬로수 대비해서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리얼 스티치가 확인이 되고 있고요. 스티치 배열 올바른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깔끔하죠. 전반적으로 뭐 딱히 말씀드릴 사항이 없어요. 우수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냥 마음 편안하게 살펴봐 주셔도 좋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일 열석 내부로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제가 K 팔 실내 일 열석 내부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전혀 꿀릴 게 아무것도 없는 차량이고요. 너무 예쁘죠? ambient light 우수한 모습으로 보이고 있고요. 운전하는 사람의 기분이 좋은 디자인으로 이렇게 깨끗하고 럭셔리해요. 자, 전면부터 보겠습니다. 스크래치 전혀 발견되지 않고 있고요. 좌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관련 보이고 있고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관련 보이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내려올게요. 자, 다 투톤 베이지의 모습입니다. 어, 너무 럭셔리합니다. 자, 핸들의 좌측으로는 램프 조절과 전동 트렁크 티씨에스 확인되고 있네요. 볼까요? 계기판. 어, 너무 예쁘죠? 벤츠의 계기판이 어, K 팔로 옮겨온 듯한 느낌이 좀 듭니다. 커브드 디스플레이 확인이 되고 있고요. 어, 벤츠로 치면 화이트 콕핏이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네요. 좌측의 모습, 우측의 모습 깨끗하고 깔끔하게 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알려드릴게요. 실주행거리 십이만 천칠백구십이 킬로미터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주행 킬로수를 더 여유 있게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저희 중고차에서 한 달 이천 킬로미터 이내 성능 보증해드리고 있으니 편안하게 한 달 동안 내 차량으로 길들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단에서 올라오는 사항이 전혀 없습니다. 제가 최근래에 타본 차 중에서 가장 깨끗한 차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시동 거는 모습도 보여드리지 않았습니다. <laughs> 아, 너무 깨끗해요. 뭐 굳이 보여드릴 필요가 없어. 그래서 예, 제가 패스를 한 거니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이 차량 짜잔 넣었어요. 에이치유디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유리창 전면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 상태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어우, 깨끗해요. 굉장히 우수한 모습. 하단으로 리어 로드 몰딩과 함께 디자인도 깔끔하고 스크래치 없이 보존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 굉장히 좋습니다. 실물로 보시면 오, 이 차 너무너무 예쁘다 하고서 바로 계약이 될 것 같습니다. 전면으로 보면 십 점 삼 인치 와이드 스크린 확인되고 있고요. 터치감 부드럽고 우수하게 잘 되고 있습니다. 하단으로는 에어컨 공조기 버튼들 확인되고 있네요. 바로 확인할게요. 온도 부분 잘 오르고 내리고 좋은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고 반대쪽도 좋은 모습입니다. 바람 세기 터치감 우수합니다. 오, 이 바람 소리 들리세요? 어우, 굉장히 우수하게 좋은 모습. 공기청정 기능도 작동 올바르게 잘 되고 있습니다. 중고차를 구매를 하실 때는 다 모든 작동이 이상이 없는지도 꼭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 송풍구도 디자인이 이렇게 디테일해요. 깨끗하죠? 스크래치 전혀 확인되는 모습이 없습니다. 아래로 내려오겠습니다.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도 깨끗해요. 깔끔한 모습 보유 잘 하고 있고요. 아래로는 다이얼식 전자기어 노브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시그니처 등급 아니겠습니까? Around view 당연히 표시가 됩니다. 아, around view와 함께 삼백육십 도로 자유롭게 내 차를 체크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전방의 모습입니다. 전방도 굉장히 좋죠. 우수하고 깔끔한 모습. 역시나도 항공샷 체크 잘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보이고 있네요. 옆으로 보겠습니다. 컵홀더 상당히 깨끗하고 우수한 모습이고요. 차키입니다. 차키는 이렇게 전자키로 두 개 보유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뒤쪽으로 통풍 작동 잘 되고 있어요. 시원합니다. 열선 버튼 라이트 우수한 모습이고요. 자, 기능에 이상이 있으면 우선 라이트에 이상이 있습니다. 좋은 모습으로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Armrest 봅니다. 좀 길죠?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 문 부드럽게 오픈 잘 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시트입니다. 깨끗해요. 깔끔하고 좋은 모습. 부드러워요. 소리 없습니다. 반대쪽 도어 트림 모습입니다. 아, 퀼팅이 너무 예쁘고요. 디자인이 굉장히 강렬한 디자인입니다. 젊어요. 올드하지 않은 좋은 모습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 A 필러부터 올라오겠습니다. 어두울 것 같네요. 육안으로 꼼꼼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깨끗해요. 전면으로 sun visor 라이트 우수한 모습.
반대쪽도 sun visor, 라이트 기능에 이상 없이 좋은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오버헤드 패널 확인되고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앞쪽으로 꽂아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두 채널 블랙박스 보유하고 있고 이씨엠 기능이 있는 룸미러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너무나도 깨끗한 실내를 갖고 있고요. 야, 어쩜 이렇게 진동이 없을지 모르겠습니다. 오랜만에 시동을 꺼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차량 함께 살펴보고 계십니다. 자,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이 열석도 그냥 새 거예요. 너무 깨끗해요. 오늘의 이 차량도 저는 S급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제 바로 이 열석 가서 제가 또 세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숑! 자, 제가 이 열석의 문을 오픈을 했습니다. 컨디션이 정말 새 것처럼 너무나도 깨끗한 모습으로, 우수한 모습으로 보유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반대쪽 시트도 이 열석 사용감이 많지 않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열석이 도어 트림입니다. 전반적으로 깨끗하죠. rear load molding 깔끔하고 어, 스티치가 상당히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네요. 바닥 부분 스크래치 확인되지 않고 사이드도 깨끗한 모습입니다. 이제 바로 이 열석 실내 내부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자잔! 제가 K8 이 열석 내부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아, 이렇게 말하면 혼날 수도 있는데 약간 기능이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벤츠 실내 내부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고 있어요. 굉장히 럭셔리하고 화려한 느낌이 강렬한 K8 함께 살펴보고 계십니다. 자, 이 열석에서 바라보는 일 열석의 모습은 이러한 모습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헤드업부터 시작해서 삼백육십 도 항공샷이 가능한 어뷰까지 모든 기능 갖출 거 다 갖추고 있고요. smart cruise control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최고 등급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을 함께 살펴보고 계십니다. 자, 등받이 부분도 어우 너무 깔끔하죠. 깨끗하고 발 스크래치 확인되지 않고 반대쪽도 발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전면으로 보시면 송풍구 보이고 있고 하단으로 유에스비 단자 두 개 보이고 있습니다. 공간이 이렇게 넓습니다. 실내 자체가 쾌적하고 뭐 이 열석은 그냥 뭐 아예 자체 차에 탄 느낌이 나지를 않습니다. 상당히 성능과 디자인 모두 S급으로 보유를 하고 있는 차량 함께 살펴보고 계신 겁니다. 뒤쪽 보시면 자, armrest 쪽도 깨끗하죠. 너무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고요. 자, 컵 홀더 깔끔하고 우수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드 커튼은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 열석까지 함께 살펴보셨고요. 트렁크 역시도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또 세세하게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슝! 자, 제가 트렁크 쪽을 확인하기 위해서 뒷 리어 쪽으로 나온 모습입니다. 뒷 리어 쪽도 상당히 깨끗하고 깔끔한 바디 보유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윗면입니다. 썬팅 부분 까짐 현상 없고 에어 들뜸 현상도 보이지 않아요. 깔끔하고 우수한 모습. 자, 트렁크 역시도 큰 스크래치 없습니다. 자, 이 차량은 판금조차도 없는 차량입니다. 자기 자신의 어, 신차 출고 때 본연의 바디를 갖고 있는 차량인데 이렇게 깨끗하고 깔끔하게 주행을 해주셨습니다.
자, 리어 쪽 테일 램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 점등 밝기 우수한 모습이고요. 자, 앞으로도 스피탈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전면부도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입니다. 하단으로 내려옵니다. 좋죠? 큰 스크래치 전혀 육안으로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머플러도 뜨겁지 않아요. 어, 따뜻한 모습으로 굉장히 우수한 모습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니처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트렁크로 확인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 자, 트렁크 소리 없이 깨끗하고 깔끔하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합니다. 깨끗하고 좋은 모습으로 완벽하게 퍼펙트 했습니다. 자, 어떻게 한번 같이 살펴보셨을까요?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적극 추천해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이 아예 전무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드렸고 판금조차 없는 완벽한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자, 딜러가 자신 있게 적극 추천한다고 말을 할 수 있는 차량은 정말 좋은 차량이 맞습니다. 자, 가성비 있게 럭셔리한 차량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오늘 이 차량 아마 꼭 마음에 드셨을 겁니다. 오늘 이 차량의 가격입니다. 가격은 이천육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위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 전화 편하신 걸로 주세요. 제가 직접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애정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